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엘서 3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엘서 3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도 심판하시지만 열방의 죄도 심판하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에게 향했던 무섭고 두려운 날이 모든 민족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것입니다. 셀 수 없이 큰 무리가 심판의 골짜기에 모여들어 여호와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이 그들의 죄악에 따라 판결을 내리실 것입니다. 15절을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날에 해와 달과 별들이 빛을 잃어 캄캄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16절을 보면 그날에 하늘과 땅이 진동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16절 하반절을 보면 그날의 무서운 분위기와는 다른 정반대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에서 심판은 항상 이중성을 띠고 있습니다. 죄인들에게 그날은 심판의 날이 될 것이지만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심판의 날은 곧 구원의 날이기도 합니다. 17절을 보면 예루살렘이 거룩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전에는 메뚜기 재앙으로 이방의 침략으로 황폐화되었던 예루살렘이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안전하고 거룩한 곳이 될 것입니다. 18절을 보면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에 의해서 회복될 땅의 모습을 묘사하는 모습 표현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는 날, 온 땅이 풍요롭고 생명력 넘치는 곳으로 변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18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는 날 성전도 회복되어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의 물이 메마른 땅을 적시며 죽어가는 사람들과 영혼들을 살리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21절을 보면 그날에 하나님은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 즉 하나님의 백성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준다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날은 죄인들과 하나님의 원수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지만 그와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는 구원과 회복의 날, 고통과 억울함이 다 풀리는 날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날이 옵니다. 우리의 고통과 억울함도 풀리는 날이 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서는 날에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산성이 되심이 증명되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교회도 새하늘과 새 땅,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과 같은 모습으로 회복될 날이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 그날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고통이 끝나는 날, 억울함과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아픔이 풀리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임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